개망한 나이트 루틴인데 끝까지 봐줄 사람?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. 씻을라 하면 괜찮아 보이는 거 왜 그럴까요? 젠장, 흐이짜. 옛날 방식 죄송합니다. 평소 클렌징 오일 쓰는데 다 써서 그냥 워터로 민낯을 공개합니다. 제 영상 90%는 생얼인데 화장하고 지우려니 좀 부끄럽네요. 이제 속눈썹 지울 건데 도망가실 거면 지금이 기회예요. 경고했습니다. 마지막 폼 클렌징, 왕홍 메이크업 같네요. 다들 이쁘게만 하시던데 전 왜 이 모양일까요? 요즘 수건 안 쓰는 게 유행이라는데 그냥 있는 대로 할게요. 지금 찍으면서도 이게 맞나 싶지만 이미 수습 불가능한 상태예요. 잠깐 짬내서 겨드랑이 좀 조지고 갈게요. 토너 흡수시키는 동안 해주면 시간 맞더라고요. DM으로 종종 코 수술한 거 티난다 라고 하시는데 제 거예요. 저도 수술하고 싶어요. 목까지 찹찹 발라주고 겨드랑이에도 수분 공급 좀 뿌려줄게요. 흡수될 동안 인중까지 해버리려고요. 1, 2분이면 가능하니 다들 하세요 그냥. 이거 인스타에 하도 뜨길래 구매 갈겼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약간 생크림 얼굴에 바르는 기분. 얼굴 패는 거 아니고 흡수시키는 거예요. 이게 두 번째였나 모르겠고 일단 할게요. 레이어드 하면서 쓰는 건데 광이 점점 차오르더라고요. 일단 대만족입니다. 마지막 레이어드. 콜라겐 제품인데 콜라겐 러버는 없어서 못 발라요. 수분크림까지 마지막으로 발라주면 오늘 나이트 루틴은 끝이에요. 이쁘게 봐주시면 무한 감사하겠습니다.